푹푹 치죠? 변속 빨리 해봐요. 1000rpm 되면 변속해요. 수동으로. 또 변속하고요. 지금 처음이니까 이제 1000rpM 되면 변속하는 연습을 해요. 힘이 있어요.
거의 수동은 안 하고니까 자동으로 다니니까.
그 수동으로 하면 이렇게 이제 1000에 변속이 되거든요.
네.
그 힘이 있으니까 변속이 되고 치고 나가. 지금 몇 톤 실었죠? 풀?
네, 풀 실었어요.
40개? 총중 40개?
네.
예. 근데 RPM 낮아도 안 떨잖아요. 밀어버리잖아요, 지금은.
그렇죠.
예. 힘 있죠? 600 RPM 이래도 풀 중량에 가잖아요. 또 변속해봐요.
이왕 출애라님의 전화입니다.
예.
변속해봐요. 변속, 또 변속. 그렇죠. 그러니까 RPM을
RPM을
엔진이 안 뜨는 범위 내에서 고단기어를 써요.
안 떠는 범위 내에서요.
예.
근데 거의 수동을 안 하고 다니니까.
오토로 하면 1000에서 1300 이리 왔다 갔다 하잖아요.
네.
그런데 여기에서 600에서 1000 사이를 타면 연비가 그냥 올라가 버려.
어,
기아비 때문에. 근데 힘없는 차들이 이걸 못 하거든. 그러니까 엔진 힘 살려놓는 게 이런 것 때문에 살려놓는 거예요, 기본적으로. 그러니까 이전에는 낮은 RPM이 치면 차가 안 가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지금 밀어붙인단 말이에요. 1000 되면 변속해버려요. 청중 40톤 해봐요. 그냥 다 밀거든요. 변속해놓고 악셀에다 밟으면 쑥 밀고 나가잖아요.
네, 쭉 밀고 나가네요.
예.
떠는 게 없네.
그러니까요.
또 변속해버리면 천정도도 변속해요. 청중 40톤이라도 그냥 변속하면 가요. 변속하고 나서 힘이 쭉쭉 붙는 느낌 들어오잖아요. 밟을 때.
네, 바로.
예, 바로바로.
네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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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네요.
굼던 거 없이 바로바로 들어오잖아요. 그럼 남들은 1200rpm 이렇게 탈 때 우리는 700, 800을 탈 수가 있거든.
아,
그 기압이 때문에 이렇게 이제 국도 시내정에서 연비 차이가 많이 나버려.
네.
그 고속도로는 어차피 12단 해가지고 도로 구배보고 타면 되고, 엔진 힘이 나오니까 악셀레타 깊이가 안 깊어요.
그렇죠.
살살 밟고 다녀도 연비 예, 살살 밟아도 차는 잘 가니까 그렇게 타시면 돼요.
살살 밟고. 알겠습니다.
고속도로 타든 할 때 그 발 뻔뻔질 하지 말고요.
어떤 방법이죠?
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하지 말고 발 고정시키는 연습을 해요.
아,
그렇게 하면 연비 기본적으로 올라가요.
저기 오토 이렇게 갈 때도.
어차피 고속도로 12단이잖아.
그렇죠.
그 12단에서 발만 뻔뻔질만 하지 마라.
예, 그쵸, 그쵸.
예.
그거 안 하죠.
됐어요. 고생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